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인, 칩질라 인텔의 반격에 놀란 에이엠디가 이 삼성을 소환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엔지니어 출신의 팻 겔싱어가 인텔의 씨이오로 돌아온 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입니다. 이제는 그 허니문 기간이 끝났고 아, 실적으로 성과로 인텔이 보여줘야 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일전에 그 인텔이 스타트업 같은 회사로 바뀌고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변화는 대략 세 가지입니다. 이 파운드리 재진출 등으로 투자는 크게 늘어나고 있고 이익은 줄어들고 있으며, 그리고 인텔의 중심도 엔지니어 출신으로 사람이 크게 바뀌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 팻 겔싱어는 인텔이 앞으로 삼 년간 계속 마진이 줄어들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 거함 인텔의 수장으로서 당분간 인내해야 하는 구간이라는 점을 공식 인정한 것입니다. 아, 그런데 성과도 나고 있는데요. 이 겔싱어가 취임해서 내놓는 첫 씨피유가 바로 엘더레이크와 사파이어 래피즈입니다. 엘더레이크는 소비자용 씨피유고 이 사파이어 래피즈는 서버용 씨피유입니다. 시장 반응이 다 괜찮습니다. 이 피씨용 씨피유인 엘더레이크의 가장 큰 특징은 그 하나의 씨피유 패키지에 고성능 퍼포먼스 코어와 저전력 고효율 efficient core가 함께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요. 한마디로 하이브리드 형태의 씨피유입니다. 덕분에 엘더레이크의 골든 코브 코어의 성능은 전세대 대비 동일 clock에서 십구 퍼센트 정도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이 사파이어 래피즈도 최근 에이엠디로, 에이엠디 그 서버 씨피유인 에픽으로 등을 돌렸던 엔비디아가 다시 인텔로 복귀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제국의 역습, 그 칩질라 역습에 놀랄 만한 상황입니다. 에이엠디 위기감은 최근 그 Financial Analyst Day에서 발표된 내용을 봐도 잘 드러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간 에이엠디는 캐시 메모리 용량을 세 배 늘린 아, 쓰리디 브이 캐시를 통해서 인텔에 대응해 왔습니다. 이 캐시 메모리란 아, 속도가 빠른 장치와 느린 장치 사이에서 속도 차에 따른 병목 현상을 줄이기 위한 아, 범용 메모리를 말합니다. 아, 가령 씨피유와 지피유 같은 프로세서가 작동하려면 아, 디램이 있어야 합니다. 디램이 프로세서의 연산 작업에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예, 그런데 씨피유와 지피유 같은 프로세서는 속도가 빠르지만 아, 디램, 그래픽 디램 같은 메모리는 저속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 속도 차에 따른 그 병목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예, 프로세서인 씨피유, 지피유 안에 캐시 메모리를 박아 넣습니다. 씨피유 내 코어 수가 많아질수록 그 캐시 메모리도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쓰리디 브이 캐시 모델은 일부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이 반도체 제조 공정과 씨피유 아키텍처를 개선한 인텔에 맞서기 위해서는 아, 에이엠디 역시 같은 수준의 변화가 필요하고, 이번에 에이엠디가 예고한 변화는 아, 젠포 아키텍처와 파-, 아, 오나노 미세 공정입니다. 아, 특히 에이엠디는 젠포에서 주변 환경에 큰 변화를 시사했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아, 디디알 파이브의 지원입니다. 아, 덕분에 구형 메인보드와 호환되지는 않습니다. 이 고객 입장에서는 기존 메인보드에 새 씨피유만 아, 장착해서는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아쉬울 수도 있는 대목이지만 메모리와 주변 기기 성능 향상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게 에이엠디 판단인 것 같습니다. 아, 미세 공정이 이 극단까지 치달으면서 점점 메모리 사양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런 큰 변화도 아, clock당 성능인 아이피씨 상승은 팔에서 십 퍼센트 수준으로 기대보다 낮은데요. 그래서 에이엠디가 꺼내든 카드가 바로 젠 파이브 아키텍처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 등장 예정인 젠 파이브에서는 그 Zen 아키텍처 도입 후 씨피유의 구조를 바꾸는 등 큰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젠 파이브 기반 프로세서들은 아, 현재로서는 티에스엠씨의 사 나노 및 그 삼 나노 공정에서 제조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런데 에이엠디가 씨피유 성능 향상을 위한 플랜과 관련해서 어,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에이엠디와 서버용 씨피유에 에이엠디가 그 서버용 씨피유에 삼성의 씨엑스엘 디램을 적용한다는 것을 시사한 대목입니다. 그 씨엑스엘 디램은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에서 씨피유와 함께 사용하는 가속기, 메모리 저장 장치 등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새, 새롭게 제안된 제품입니다. 아, 기존 디램의 컨트롤러는 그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는 단순 버퍼 역할만 수행했지만 그 씨엑스엘 디램은 최첨단 컨트롤러 기술을 접목해서 인공지능 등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분야에 유용합니다. 에이엠디는 그 사 세대 인피니티 아키텍처로 씨엑스엘 이 점 영 기반 메모리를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아, 따라서 삼성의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씨엑스엘 메모리 expander와 같은 장치가 에이엠디 프로세서, 특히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로 지원될 것입니다. 이 삼성은 씨엑스엘 디램 개발을 위해서 데이터 센터에 씨피유를 만드는 인텔, 에이엠디 등과 함께 테스트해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관련 컨소시엄도 만들었었는데요. 이 개발 단계에서부터 수요 업체나 협력업체들과 철저히 함께 움직이고 있는 셈인데요. 이번에 에이엠디부터 어, 씨엑스엘 디램을 아, 장착해서 성과가 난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엠디의 경우는 아, 자신의 우산을 더 넓, 우산을 더 넓혀서 최신의, 아, 최근에 인수한 자일링스 아이피도 지원하게 됩니다. 오늘은 인텔의 분발에 놀란 에이엠디가 삼성을 끌어들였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